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항시원각이라, 항상 두렷이 밝게 깨어 있으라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한자성어인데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 불자들은 언제나 항상 두렷이 밝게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항시원각, 항상 두렷이 밝게 깨어 있으라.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바세계에 놓인 사람으로 허물이라는 죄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들 살기가 힘들다고 난리들인데 그것은 다 업보입니다. 우리들이 수억급의 세월을 윤회해 살고 있으면서 한많은 이 세상에 뚝 떨어진 것이 우연인 것 같지만 그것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필연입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업 때문입니다. 냉정히 말하면 지은 악업의 과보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은 다 죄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자기는 청정한 척하면서 허물이 있는 다른 사람들을 마구 함부로 대하는 자는 남 눈에 티는 볼 줄 알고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는 바보 등신입니다. 남의 종교 이야기지만 좋은 소재가 있어 말씀드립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 사람들이 간음하다 잡힌 한 여인을 데려와서 앞에다 세우고는 말했습니다. 우리 모세법에서는 이런 죄를 범한 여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였는데 예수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에 예수님은 태연한 모습을 보이시면서 몸을 굽혀 땅바닥에 무언가를 쓰시다가 고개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죄 없는 사람이 먼저 저 여자를 돌로 쳐라. 이 말씀을 듣고 난 뒤 그들은 나이 많은 사람부터 하나하나 사라져 갔습니다. 예수님은 홀로 서 있는 여인에게 다가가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 죄를 묻지 않겠다. 어서 돌아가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저는 젊은 시절 바이블을 보면서 느끼는 바가 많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 짓지 않고 이 사바세계에 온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삶을 영위하기 위해 지금도 알게 모르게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실을 아는 우리 종교인들은 한쪽은 참회하고 또 다른 한쪽은 용서하는 미덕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극단적인 얘기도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제세시에 앙굴리말라라는 희대의 살인마가 있었습니다. 그는 스승을 잘못 만난 탓에 백 명을 죽이면 대해탈을 얻을 것이다 라는 잘못된 가르침에 현혹되어 살인마가 된 것입니다. 구십구 명을 죽여 손가락을 잘라서 목에 걸고는 마지막 백 명을 채우기 위해 어머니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그 순간 소문을 듣고 쫓아오신 부처님께서 앙굴리말라의 앞을 막아서셨습니다. 여기서 부처님은 신통력으로 앙굴리말라를 제압하시고 그의 진심 어린 참회를 받으시게 됩니다. 그 후 부처님은 앙굴리말라를 기원정사로 데려오셔서 수행 공간을 마련해 주십니다. 그러자 승단의 안팎에서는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심지어는 왕까지 찾아와서 난리쳤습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과거의 앙굴리말라는 여기 없습니다. 다들 돌아가시오. 더 이상 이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마시오. 부처님은 끝까지 앙굴리말라를 지켜주셨습니다. 인도 성지순례를 하다 보면 지금도 앙굴리말라의 꾸띠인 수행처를 기원정사터 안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는 것인지 아마 감이 잡힐 겁니다. 가끔 우리 주위에 보면 스스로는 완벽하지 못하면서 남의 허물에 대해서는 눈에 쌍심지를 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패거리를 만들고 제이의 작당을 합니다. 주동자든 추종자든 그것은 큰 과보의 씨앗이 되는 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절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의 각 도량들 그리고 이서중고등학교 복지법인 등을 관리하다 보면 가끔 이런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우리 대중들은 한두 사람의 가문이설에 속지 말고 늘 대승보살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무엇이 진정 불자의 길인가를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서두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항시원각이라 언제나 늘 밝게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쁜 무리에 휩쓸려 불자라고는 하면서 오히려 더 큰 악업을 지어 후일 감당할 수 없는 악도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얘기를 잘 새겨 들으셔야 합니다. 참회와 용서를 생각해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케이붓다 빌리지 간포도량의 명물 중에 명물 삼보대탑이 우뚝 서 있는 심지대초원 쪽에 불자들이 편하게 들어가 쉴 수 있는 공간을 또 하나 마련해 두었으니 바로 무인 카페 피스입니다. 평화 피스 이 층을 도서관처럼 꾸미려 합니다. 북카페 피스입니다. 집에 두 권씩 가지고 있는 불교책이 있다면 이곳 케이붓다 빌리지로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책 뒤에 보내시는 분의 이름을 적으셔도 좋습니다. 불교 도서 위주로 깨끗한 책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업장소멸을 발원하는 멸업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